군산역을 가려고 지하철을 기다리는데 어머 이것들이 나 빼고 청바지에 흰 샌들로 어머 유진이까지 청바지를 하나 더 입고 왔네요. 어머 이것들이 위에까지 하얀색으로 맞춰 입고 왔어요. 외국 파티 같은 데서는 일부러 따돌릴 때 드레스 코드 다르게 알려준다더니만 아시죠? 무궁화호의 묘미는 마주보고 앉기라는 걸.
야, 왜 이렇게 잘 좁아?
8년 만에 처음 타본 무궁화호인데 생각보다 너무 낡아 있어서 놀랐어요.
싼 값, 아, 돈값 할 거예요. 이렇게.
정말 돈값 하더라고요.
어, 저기, 한슬아? 한슬아, 무궁화호를 탄 느낌이 어때?
어, 근 8년 만인데 세월의 흔적이 참 잘 느껴진다. 왜 싼지 알겠다.
진영아, 무궁화호를 탄 느낌이 어때?
세월의 흔적이 느껴진다.
아, 됐어. 유진아, 무궁화호를 탄 느낌이 어때?
어, 색다른 경험.
군산역에 도착을 했습니다.
그럼.
저희의 첫 번째 일정은 지린성의 고추짜장입니다.
맵지? 음, 맛있긴. 응.
맛있게 맵지?
나도 먹을래.
근데 아직 안 비볐어. 아, 이거? 음.
응. 국물 좀 넣어야 돼.
아, 맵다.
맵다, 맵다. 고추 맛이 확 나.
응? 난 소정인데 다시 한번. 제가 면 요리엔 진심이라 비비는 것도 진심이에요. 감상해보세요.
야, 한 숟갈 줄까?
누가 봐도 지 먹으려고 야무지게 김치찌개에 밥 비비듯이 말아놓고는.
맛있어?
음이래, 음. 어, 나 배가, 어, 너무 불러. 너무 불러. 그 위에가 볼록 나온 거 알지?
어.
저분들 우리 옆에 있었잖아. 지- 진짜 시끄럽더라. 그치? 나 우리보다 시끄러운 사람 처음 봤어.
청춘. 청춘, 청춘.
우리 조용히, 우리 밥만 먹잖아.
밥 먹을 땐 밥만 먹어야지.
어, 그치? 어, 너무 시끄러워.
청량한 여름의 날씨를 감상하세요. 저희는 쏘카를 이용해서 섬 여행을 할 거예요.
오, 오, 유진아 옆에 예뻐. 자, 딴 거, 딴 거. 둘, 셋. 다음이요.
여기는 자갈로 이루어진 해변이에요.
어. 오, 이거 예뻐. 아, 바다 냄새 너무 좋다. 아, 사람이 없어서 너무 좋아.
맞아. 사람 너무 사람 없어.
어딜 봐야 될까? 카메라가 많네.
좋겠다.
혼자서 섬 투어를 하고 있습니다.
이 물은 바닷물일까? 무슨 물일까?
결국 궁금증을 풀지 못했어요. 먹어볼걸. 가장 유명한 라파르라는 카페에 왔습니다.
이거 되게 그거 같지 않아?
아, 그게 점주?
어, 구해줘홈즈 같아.
아, 보이죠?
어때요, 박나래 씨?
공간 활용 뒤집어지는데요?
한솔이는 잘 웃어주고 잘 받아줘서 좋아요.
덜 달게 해달라고. 원래 하려고. 덜 달게, 덜 달게. 덜 달게. 덜 달게.
먹어보렴.
이 컵에기.
아, 크림이 맛있다. 어때?
음, 맛있어. 크림이 맛있어.
응, 크림이 맛있어.
한라봉도 맛있어.
같은 크림인가?
맛있어. 별로 안 달아서 좋아.
음, 맛있어.
맛있지?
응, 크림이, 그래, 여기 돈만 벌려는 곳이 아니었어. 노력을 했어.
어머, 케이크는 약간 냉동인가 본데?
응.
아, 아닌가? 아니, 오, 진짜 딱딱해.
응.
응. 음.
그치?
응.
아이스크림 케이크인가?
아니, 냉동실에 넣어놨다 파는 것 같은데. <laughs> 아이스크림.
여기 협소주택이라서 개방할 공간이 없잖아.
어, 그렇네. 내가 처음에만 녹아 있었던 거네.
응. 아, 근데 맛있는데?
응.
녹, 녹으니, 녹음, 녹은 부분 먹었는데 맛있어.
말을 왜 이렇게 더듬을까?
크림 맛있어.
응? 걸린 줄 알고 빼줄라 했어.
점이야.
응. 나도 있어, 여기.
아니, 저걸 왜 찍어?
두 개 있어.
아니, 왜 찍어?
코끼리.
아, 짜증나.
근데 나도 있어. 왕점, 나 왕점 있어. 개나무야. 개나무 같은 거야.
아, 진짜?
응.
응.
웃긴다. 너만 그거. 근데 그것도 꽂아져 있었어. 아, 그래?
음, 응?
얘만?
꽂아져 있었잖아.
응, 응.
너 꽂았어? 아니야, 이거 꽂아져 있었어. 이거 붉은 꼭지밖에 없었는데?
이거는 누, 꽂아줬어.
사진 봐봐. 사진 봐봐. 아니야.
아니야, 사진은 없었어.
없었어.
안 꽂아 있을걸?
꽂, 너네가 꽂아줘서 빨대 한, 너가 꽂아, 꽂아줬지.
그지?
나는 내, 얘 것만.
응.
소정이 것만 꽂았어.
어, 아니야. 꽂혀 있어.
이렇게 했죠?
어, 꽂혀 있어.
진짜? 응.
어.
대박.
그래, 너만 특별한 사람이야.
보호색이라 몰랐어.
진짜 꽂혀 있어.
갈색이라.
너만 특별한 거지, 뭐.
좋다야. 젓는 용도 아니야?
그니까.
아니야. 진짜 빨대야.
진짜?
응. 한 명 그래도 나름 특색 살려서 한,
응?
어, 진짜 꽂혀있네?
하나만 꽂아준 거 아닐까? 빨대 저 개수가 별로 안, 많지 않으니까.
아니, 근데 아무도 그 빨, 저 빨대 안 쓰는데?
너가 특별한가 봐.
신기하네.
근데 처음 봐. 그 무슨 태국인가?
그니까 나도.
어디서 무슨 빨대 공심채로 빨대 쓴다 그랬잖아. 그 미, 미, 모닝 글로리 줄기로 빨대로 쓴다 그랬잖아. 근데 저건, 저건 처음 봐.
그래?
응.
공심채?
응, 모닝 글로리 줄기를, 줄기로 빨대를 쓴다 그랬어.
진짜?
베트남이었나? 협소주택인 거 진짜 신기하다.
이게 협소주택이라는 거야?
그치?
그, 그거 뭐야. MBC에서 나온, 그 또 까먹었어.
아.
집 보는.
구해점즈.
구해줘 홈즈?
응, 거기서 알았어. 협소주택이란 걸.
어. 근데 너무 통로의 의자야.
근데 진짜,
너무 통로
응.
너무, 너무 좁긴 해.
홈즈, 응.
나라면 못 살 것 같아. 협소주택에서.
협소주택이 좁은데 위에 이렇게?
응, 그러니까 평수가 부족하니까 위로 높여가지고 공간을 위로
아.
이게 좀 이상해.
늘리는 거, 사람들.
그럼 아 1층에 거실, 2층에 침실 약간 이런 느낌, 3층에 주방 막 약간 이런
어, 어, 어.
어, 그, 주호민 작가, 주호민 작가가
느낌. 아. 어.
아, 진짜?
3층 집이야. 어, 그런 식으로.
그렇게 협소주택으로?
18, 18평인데 3층.
아.
어, 18평을
아.
앞에 마당 있고.
36평처럼 54평이네, 그럼.
너무 귀찮겠다, 근데.
방금 뭐, 어, 봤어.
봤지, 봤지.
제가 말문이 탁 막혔어.
나 아까, 오,
오.
저게 자연이지.
사진은 틈틈이 찍어줘야 되는 거 아시죠?
아니야, 어, 유진은 옆모습. 아, 약간 옆모습.
유진아, 옆모습 괜찮다.
어.
근데 유진아, 너 유튜브에 옆모습 나와도 돼? 근데 미안해, 얘들아. 다 얼굴 조금씩 나올 것 같아. 왠지 알아? 내가 편집이 귀찮아가지고 일일이 자를 수가 없어.
내 색감 진짜 예뻐.
어, 한솔아.
그지?
괜찮아. 와.
제 동영상인데? 동영상이야?
나는 동영상이지.
손 살짝. 내리라고? 아니, 어, 스톱. 스톱. 어? 아, 괜찮아. 아우, 의심이 많아, 이거.
박한솔 지가 먼저 웃었으면서.
그 뭐야 머리 좀 넘겨봐.
맞아, 넘기랬지, 내가.
그래 옆모습이 하나도 안, 안 보여.
저희는 두 명이 쿵짝이 맞으면 감당할 수가 없어요.
그렇게만 할 거야 포즈?
택시.
뭐 달라고?
뭐 달라고. 분량이 많아 다음 편에 이어집니다. 안녕.